안녕하세요. 사차원주머니입니다. 그동안 모두 잘 지내셨나요? 요즘 독감이 유행하고 있다는데 모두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라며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한 달 반코르 리리힐 고주파 마사지기 한 달 이용 후기를 올린 후에 한 사에서 오 개월 정도 사용을 했던 것 같아요. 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어, 최고를 십 점으로 했을 때는 한 이에서 이 점 오 정도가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어, 물론 사람이나 피부 타입, 피부 타입에 따라 다를 수 있는데, 어, 제가 느끼기에는 그랬습니다. 피부과에 비하는 뭐 그렇게 효과는 광고에 비해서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고요. 하지만 뭐 주변에서 피부가 좀 괜찮아졌다 이런 표현을 하고 있어서, 어, 저는 계속 꾸준히 사용하고 있는 편이에요. 그치만, 어, 피부과에 갈 여력이 되신 분들은 피부과를 가시는 거를 강력하게 추천드리고요. 그렇지 않을 경우에 나는 조금이라도 효과를 보겠다 그러면 좀 이 제품이 아니더라도 비슷한 제품을 사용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제가 이거를 사용하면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거는 어, 이엠에스 기능이라고 약간 저주파 자극기처럼 따끔따끔한 게 있는데, 뭐 인상을 쓴다던가 이랬을 때 이게 뭉친다는 느낌이 있을 때 거기에 이제 강력하게 쏘아보면 상당히 아픈데 다른 데는 그냥 따끔따끔 이런 정도 느낌이에요. 그게 심리적으로 아마 주름이 펴진다 이런 느낌, 아니면 뭉쳐있는 근육을 풀어주듯이 인상 부분을 풀어준다 이런 느낌이 있는데요. 어, 그렇게 드라마틱한 효과는 없다. 그게 제 결론이고요. 뭐 사용하실 분들은 사용하셔도 됩니다. 한 이에서 이 정도 효과도 일반인의 기준에서는 괜찮을 것 같아요. 저도 그래서 꾸준히 그냥 사용할 생각이 있고요. 오늘 본격적으로, 어, 리뷰할 제품은요, 요즘 오아스칼프빔이라 그래서 요즘 탈모가 남녀노소 어린이 노인분들을 가리지 않고 상당히, 어, 많이 위, 그 많이 발병하고 있다고 해요. 저 또한, 어, 탈모가 의심돼서 병원에서 진단을 받고 왔는데 다행히 탈모는 아니고, 어, 적절한 스트레스, 스트레스 관리랑 수면 또는 영양을 보충하다 보면 괜찮을 수 있다고 하, 진단을 받아서 한편으로는 다행이지만 그래도 영양제랑 꾸준히 사용하고 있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뭐 wishlist에 넣어놨는데 저희 이모께서 생일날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한번 개봉기 먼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비닐로 이렇게 쓰여져 있고요. 자, 이걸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딴, 딴. 자체 비지엠입니다. 자, 이렇게 뜯어보고요. 자, 비닐을 한번 이렇게 뜯어보겠습니다. 뭐 겉에 써있는 거는 뭐 헤어 에센스, 발모제, 그리고 뭐 이렇게 기타 등등 써있는데요. 자, 이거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열까요? 자, 자, 구성품은 이렇게 되어 있네요. 어, 설명서, 그리고 뭐 솔 스포이드와 솔 세척기, 그리고 이렇게 기계가 있네요. 음, 전원은 아직 켜보질 않아 가지고 제가 이렇게 오, 전원이 그래도 들어오네요. 이런 식으로 빨간불, 음, 이렇게 진동이 오고요. 진동은 이, 삼 단계, 삼 단계 있는데, 오, 생각보다 충전이 안 될 수 있는데 좀 살짝 당황했어요, 제가. 자, 그럼 이거 설명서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뭐 삼 단 모드가 이렇게 있고요. 어, 분리 용액통을 이렇게 분리하는 법도 있는데요. 이 버튼을 누르면은 용액통이 분리된다고 하네요. 오, 이 안에다가 스포이드를, 여기 들어있는 스포이드를 이용해 가지고 용액을 넣고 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거를 어, 그 미녹시딜을 사용하는 데서 한번 써볼까 해요. 어, 제가 한번 사용해 보고요. 추가적으로 어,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뭐 스포이드는 따로 보이지 않는 걸 봐서 그냥 본, 가지고 계신 뭐 미녹시딜 같은 거, 저는 커틀랜드 미녹시딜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그 스포이드를 이용하던가 하면 될 것 같아요. 어, 뭐 세척은 이 정도로 하면 될 것 같고, 뭐 제가 사용해보고 후기를 추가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 주의사항이 있네요. 본 제품은 의료기기가 아니며 단순 두피 관리 및 마사지라고 하네요. 자, 이렇게 해서 개봉기를 마쳤고요. 어, 사용하시, 사용해보고 나서 추가적으로 한번 영상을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감기 조심하시고 독감, 코로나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어, 탈모가 더 발생하지 않도록 스트레스, 그리고 충분한 수면, 그리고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요. 추운 날 요즘 눈 오는데 빙판길 조심하시길 기원하면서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사차원 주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